음, 이십삼 년 삼월 구일 목요일. 시간이 참 빨라요. 들으시는 분들은 이 배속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는 지금 중국입니다. 예, 단기는 아니고 장기 파견이죠. 어떻게 보면. 뭐 장기 파견이긴 한데 뭐 다른 주재원들 분처럼 오 년도 아니고 어 뭐 일 년도 아니니까 뭐 긴 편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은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기에는 길면서도 짧은 그런 시간입니다. 중국에 대해서 저는 어릴 때부터 뭐 저희 뭐 사람들이 삼국지도 읽었었고, 그리고 뭐 제가 지금 한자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그냥 친근한 거죠. 친근한 게 있었고, 또 중국어에 대해서도 뭐 길게 배우진 않았고요. 저는 잘 하지도 못하고, 근데 이제 좀 배우니까 정말 좀 친숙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음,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됐고요. 어, 이제 주제를 잡고 뭐 하나씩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오늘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고, 음, 주제 오늘 없습니다. 사실 뭐 하루 마무리하기 전에 음, 유튜브로 영상을 그냥 올리자 이런 거였고요. 그냥 저의 상황 그리고 어, 저의 마음 뭐 이런 거 기록도 있고, 저는 이제 가족이 있죠.
와이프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, 음, 그냥 가족을 버리고, 어, 버린 건 아니죠. 어떻게 <laughs> 버릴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죠. 근데 이제 가족을 두고 왔어요. 이 가족을 육 개월 동안 못 본 거를 다짐을, 그러니까 각오를 하고 왔는데, 근데도 지금 제가 온 지 삼 개월 정확하게 됐는데, 어, 너무 보고 싶어요. 가족이 너무 보고 싶고, 다른, 뭐, 저는 원래 친구들이 많은, 뭐, 제가 그런 사교적인 성향의 사람은 아니라서, 음, 제가 뭐 친구가 많은 편도 아니지만, 뭐 또, 음, 일단은 가족이 너무 보고 싶어요. 가족이 너무 보고 싶고, 아, 이제 해외 장기 파견 또는 주재원을 나오는데 혼자 나온다. 결혼을 안 했다? 그러면은 괜찮습니다. 본인이 어느 정도 각오를 하고 왔다. 뭐 여기 현지 여성을 또 만날 수도 있는 거고, 미혼이면. 이제 결혼해서 만나면 약간 좀 그렇지만, 음, 근데 결혼을 했는데 혼자 나왔다? 음, 정말 비추합니다. 혼자 나오면은 진짜 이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저로 인해서 와이프가 외롭거나 힘든 것도 있을 수 있고, 제가 음, 버티지 못해가지고 뭐 힘들어서 돌아간다고 막 떼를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회사든 어디든. 그래서 뭐 정리를 하면은 혼, 결혼을 안 했다. 근데 이제 혼자서 각오하고 뭐 여러 가지 본인의 경험이나 뭐 이런 거를 위해서 나중에 뭐 캐리어, 커리어를 위해서 나온다고 하면은 추천하는데 가족과 함께 나오는 경우도 많았죠. 왜냐면은 예전엔 주재원을 갔다 오면은 그만큼 승진이나 다른 음, 뭐 여러 가지 뭐 급여라든지 뭐 그리고 교육 차원에서도 굉장히 뭐 장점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습니다. 예. 제가 봤을 때는 삼성 정도 되는 초일류 기업이 아니고서는 지금은 확실히 해외 근무를 기피하는 게 있고요. 해외 근무를 기피하는 이유는 일단 처우가 좋지 않습니다. 처우가 예전보다 좋지 않아요. 그리고 음, 그러니까 한국 기업에서 주재원을 대할 때 대하는 처우를 말씀드린 거고요. 이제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서 일반적일 수는 없겠죠. 근데 제가 처하고 겪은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고 판단이 됩니다. 음, 그리고 또 한국이 워낙 뭐 이거는 다 아시겠지만은 어느 나라를 가도 사실 저희 나라는 돈만 있으면 그 어떤 나라보다도 좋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음, 그래서 좀 해외를 아무래도 나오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한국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 해외 생활을 기피할 수도 있고요. 또 가족을 사실 데리고 나오는 것도 부담이 있죠. 가족 구성원들의 동의가 있거나 뭐 가족이 해외 생활이나 이런 낯선 환경에서 잘 적응하는 열린 마음이 있는 사람이면 가능한데 저희 와이프처럼 해외 나온 거를 극도로 꺼려하는 사람, 그리고 본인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, 저 때문에 휴직이나 뭐 회사를 그만두고 당장 나오라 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제 입장만 가지고 와이프를 그렇게 얘기하기도 어렵고 또 저희 아들이 좀 아파요. 틱장애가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확인이 됐는데 음, 그러니까 우선은 우리 아들도 낯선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하는 부분이 있고, 와이프도 일을 하고 있고 해외에 나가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음, 그래서 예전부터 저도 주재원에 대한 생각은 있었지만 음, 그래서 일단은 혼자라도 지금 뭔가 경험을 해보고 좀 더 저의 뭐 여러 가지로 저도 부족한 점이 많으니까 배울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삼아보자 해서 이렇게 어 제가 지원을 해가지고 일단은 나왔는데, 뭐 업무적인 거는 사실 많이 어렵습니다. 그것도 따로 찍으면은 또 <laughs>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배우는 거는 참 많아서 좋은데 너무 힘들고 어렵고 의사소통의 문제도 있고, 예, 어렵습니다. 이제 남은 삼 개월 잘 뭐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서 음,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게 목적이고요. 저도 빨리 와이프와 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실 뭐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만 했는데, 음, 해외 나오실 뭐 이것도 또 있어요. 자의가 있고 타의가 있어요. 사실 요즘은 타의가 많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외 근무에 대한 메리트가 없고, 근데 메리트가 없는데 누가 나가려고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나가야 될 필요성은 있는데 메리트가 없으니까 점차 지원하는 사람이 줄어드는 거죠. 뭐 이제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죠. 또 나오니까 장점은 있어요. 또 확실히 뭐 견문이나 배울 수 있는 계기와 기회는 되고, 특히나 여기만 해도 참 한국은 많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희는 여덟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근무 시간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뭐 딱 다섯 시에 퇴근하는 게 아니라 뭐 상사 눈치도 좀 보고 뭐 일이 항상 쌓이잖아요. 저희가 여덟 시간 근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<coughs> 뭐 딱 정해진 일만 하는 그런 직무가 아니라면 보통 이제 paperwork라든지 사무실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일이 쌓여서 더 이렇게 근무를 뭐 야근까지 하시고 하다가 퇴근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일절 야근이 없습니다. 중국 분들은 또 칼 같으시더라고요. 무조건 다섯 시 되면 퇴근을 바로 종치면은 퇴근하십니다. 이런, 아, 물론 저는, <laughs> 물론 저는 일곱 시 예, 계속 퇴근하고 있습니다. 도저히 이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업무의 양이 아니라서 두 시간은 메일이나 다른 뭐 법인장님이시죠. 법인장님이 주신 일에 대해서 처리를 한다거나 본사에서 요청한 자료를 만든다거나 또 너무 일이 많아요. 혼자서 하기에는 정말 일이 많습니다. 제가 그거를 그만큼 이제 언어가 된다면 현지 직원들과 소통해서 뿌리고 부탁을 하고 해야 되는데 뭐 아니면은 뭐 제가 넘길 수 있는 선에서는 넘기고 해야 되는데 제 역량이나 <laughs> 뭐 부족한 것도 있고 또 얘기가 계속 새는데 어쨌든 해외 주재원은 자의로 나오든 타의로 자의로 나오든 타의로 나오든 나오시는 분들이라면 가족이 있으시다면 꼭 가족과 함께 나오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혼자서 나오신다면 제가 봐도 가정이 약간 이 기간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죠. 육 개월 정도라면은 가족이 이해해 줄 수 있어요. 근데 일 년 이상이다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가정의 관계성에서 분명히 훼손될 측면이 강합니다. 괜히 예전에 뭐 유학 보낸다고 기러기 아빠 되고 이러는 게 정말 이거는 목적이 옳을지는 몰라도 방법이나 과정 자체가 옳지 않다는 것을 제가 몸소 경험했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가족과 결혼하셨으면은 무조건 가족이랑 나오셔야 됩니다. 혼자서 나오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결혼을 안 하셨다면 본인의 뭐 결혼할 마음이 있으시거나 하신다면은 빠른 나이에 갔다 오시거나 아니면 어, 뭐 가능하면은 이렇게 좀 시기와 잘 맞춰서 이런 파견이라든지 뭐 오 년까지는 사실 만약에 지금 미혼이신데 서른다섯이신데 주재원을 나가라 하면 갔다 오시면은 사십이잖아요. 그러면 갔다 와서 한국에서 결혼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고려해서 음, 나가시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. 그럼 미혼인데 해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와 경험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장점이 있고, 물론 또 한국에서의 이런 사회 관계라든지 이게 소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없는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결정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네. 그래서 오늘은 삼월 구일이었고요. 중국에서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. 음, 매일 못하더라도 <laughs> 이 영상을 통해서 다른 분들이 도움받고, 어, 다른 분들 도움 되면 가장 좋은 거고요. 그리고 저 스스로도 위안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하고 기도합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